성 도미니코 사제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울만성당 주임 김정호 베네딕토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군중이 배불리 먹은 다음 예수님께서는 곧 제자들을 재촉하시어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먼저 가게 하시고 그동안에 당신께서는 군중을 돌려보내셨다. 군중을 돌려보내신 뒤 예수님께서는 따로 기도하시려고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저녁때가 되었는데도 혼자 거기에 계셨다. 배는 이미 뭍에서 여러 스타디온 떨어져 있었는데 마침 맞바람이 불어 파도에 시달리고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새벽에 호수 위를 걸으시어 그들 쪽으로 가셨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으시는 것을 보고 겁에 질려 유령이다 하며 두려워 소리를 질러댔다. 예수님께서는 곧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자 베드로가 말하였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저더러 물 위를 걸어오라고 명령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오너라 하시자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걸어 예수님께 갔다. 그러나 거센 바람을 보고서는 그만 두려워졌다. 그래서 물에 빠져들기 시작하자 주님, 저를 구해주십시오 하고 소리를 질렀다. 예수님께서 곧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고 이 믿음이 약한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고 나서 그들이 배에 오르자 바람이 그쳤다. 그러자 배 안에 있던 사람들이 그분께 엎드려 절하며 스승님은 참으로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들은 호수를 건너 겐네사렛 땅에 이르렀다. 그러자 그곳 사람들이 그분을 알아보고 그 주변 모든 지방으로 사람들을 보내어 병든 이들을 모두 그분께 데려왔다. 그리고 그 옷자락 술에 그들이 손이라도 대게 해 주십사고 청하였다. 과연 그것에 손을 댄 사람마다 구원을 받았다.
애청자 여러분, 오늘은 가톨릭 교회에서 공경하는 도미니코 성인을 기리는 축일입니다. 성인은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성인과 비슷한 시대에 살면서 수도회의 양대 산맥을 이루었다고 하겠습니다. 도미니코 성인은 열정적인 설교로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많은 이로 하여금 회개의 삶을 이어가게 해주었습니다. 그레고리오 구 세 교황님에 의해 성인으로 선포되었는데, 성인을 공경하는 오늘 때마침 복음은 우리의 믿음에 대한 자세를 새롭게 하기를 권고합니다. 이 믿음이 약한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어서 풍랑에 시달리고 있던 제자들의 배를 향해 오셨습니다. 그때 베드로 사도는 예수님을 향해 저도 물 위를 걷게 해주십시오 하며 부탁하였고, 예수님의 허락을 받아 물 위로 잘 걸어가던 그가 갑자기 물에 빠져들었습니다. 무서운 생각이 들면서 그만 혼란에 빠졌고 신뢰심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하느님을 뵙고 싶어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기도가 너무도 간절했기에 마침내 하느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다만 눈으로 볼 수는 없고 그 사람이 걸어가는 길에 늘 함께 있겠다는 약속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걸어가다가 뒤를 돌아다 보면 발자국이 어김없이 네 줄로 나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비록 하느님을 눈으로 직접 볼 수는 없었지만 하느님께서 자기와 늘 동행해 주신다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은 정말 기뻤습니다. 푸른 초원을 지나기도 하고 갖가지 예쁜 꽃들이 피어있는 들길을 지나기도 하고 시원한 바닷바람이 땀을 식혀주는 해변을 지나기도 하고 언제나 발자국은 네 줄로 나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사막에 도달했습니다. 타는 듯한 햇볕에 기진맥진한 그 사람은 그나마 하느님께서 함께 계신다는 신뢰 속에서 죽을 힘을 다했습니다. 그러다가 뒤를 돌아다 보니 분명히 네 줄이어야 할 발자국이 두 줄밖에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너무 화가 났습니다. 아니, 푸른 초원이나 꽃피는 들길이나 시원한 해변을 걸을 때는 나와 함께 있더니 이 힘든 사막을 걸어올 때는 나 혼자 내버려 두다니 이럴 수가 있습니까? 하느님의 대답이 들려왔습니다. 얘야, 그렇게 화만 내지 말고 지금 네 뒤로 나 있는 발자국이 누구의 것인지 잘 보아라.
네가 지쳐 쓰러질 때 내가 너를 업고 왔다는 것을 모르겠느냐? 서로 믿지 못하는 사이는 상대방으로부터 바랄 것이 없지만 믿는 사람끼리는 서로 서로 그 다음을 바라볼 희망을 가집니다. 서로 믿지 못하는 사이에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으므로 관심조차 두지 않지만 믿는 사람들끼리는 희망이 성취되기 때문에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과 희망과 사랑은 서로 하나로 이어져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물에 빠져들고 있는 베드로에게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순간 우리에게도 물어보십니다. 이 믿음이 약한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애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지금까지 부산교구 울만성당 주임 김정호 베네딕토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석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